안녕하세요. 문고리의 마인크래프트입니다. 오늘은 그냥 롤러코스터 만들까 하는데요. 이건가 롤러코스터 맵이? 죄송해요. 잘못 들어왔어요. 이거였구나. 네, 제가 만들다 만 거인데요. 그냥 같이 보셨으면 좋겠어요. 당분간 게임을 하지 않는 이상 전 합니다. 근데요, 제가 소리를 키면요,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. 그리고 여기다가 옆에 발광석 설치해주는데 렉이 너무 많이 걸려. 물이 떨어지나? 제발 안 떨어져라. 제발! 어라? 근데 왜 안 살아나지? 완성. 옆으로 갑니다. 우와, 우와. 머리 막는 게 진짜 촌스럽다. 자, 여기다가 파워를 계속 설치해주고. 아, 진짜 잘못 만들었다. 그냥 롤러코스터는 안 할까요? 네, 끝까지 해봐야죠. 제가요, 조금 많이는 만들었어요. 근데요, 재미없을 거예요. 히히. 자, 여기다가 설치, 설치, 설치. 아, 이것도 두 칸이었어? 저 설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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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. 아, 이것도 두 칸이었어? 아, 잠깐. 마인카트다. 아, 이게 제가 만든 건데요. 한번 타볼까요? 네, 타보죠 뭐. 근데 시작점이 저기다. 제가 표시를 해놓죠. 하하. 역시 난 천재예요. 어? 늑대다. 안녕 늑대야. 때려줄게. 때리면 안 되지. 하하. 저는 때려도 반응하는 걸 압니다. 안녕 늑대야. 전 갑니다. 자, 갑니다.
뭐지? 네, 그렇게 뚝뚝 레일이 끊겨져 있고요. 조금씩 조금씩. 그래도 다는 아니죠. 아, 왜 안 되냐. 제발, 제발, 제발. 다시 떨어지네요. 근데 이건 앞뒤를 눌러줘야 돼. 어? 내가 이렇게 만들었구나. 네, 일단은 좀 짧네요, 영상이. <laughs> 두두두. 아, 잠깐만. 두두두. 뚜두두뚜뚜 뚜뚜. 어지럽맵. 부부부 부부 부. 아, 이거는 파워를 조금 제가 인내심을 갖지를 못해요. 자. 아이고. 전 인내심이란 걸 한 번도 안 했습니다. 근데 이 얘기가 왜 나왔죠? 그리고요, 영상 블랙 왕자라고 그 영상이 있는데요. 제 친구 거예요. 한번 봐봐 주세요. <laughs> 제 친구가 <laughs> 좀 장애 같아서, 아, 장애는 아니고요. 그래도, 아, 진짜 제발. 제가요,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죠. 용.